안녕하세요. 오늘은 아주 오랜만에 모임이 있어서 외출을 준비하려고 하는데, 아, 옷을 어떻게 할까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음, 좀 우아한 여자들이 만나거든요. 여자들 여덟 명 저 포함. <laughs> 근데 날씨도 또 좀 애매하고, 이 날씨 약간 여름 같기도 하고 가을이 오는 그 느낌도 들고, 그래서 오늘은 여름 느낌, 가을 느낌 둘 다 놓치지 않는 그런 패션 한번 생각해 볼게요. 좀 이따 봐요. 자, 오늘 이렇게 화이트로 여름 느낌, 그 다음에 자켓으로 가을 느낌, 요 반바지, 반바지로 여름 느낌, 여기에 부츠 신으면 가을 느낌 나겠죠? 그 다음에 화이트가 조금 그러니까 가을 느낌 더 완벽하게 해주는 스카프, 스카프로 해주는데, 이 안에 이너, 오늘은 이너가 포인트예요. 이 이너로 안에다 뭐 입을 거냐면, 짠! 스포츠 탑 입을 거예요. 이게 조금 작아서 평상시엔 안, 못 입는데, 운동할 때도 못 입는데, 요 안에 받쳐 입으면 어떤 매력이 나오게 될지 한번 보세요. 이렇게. 왜 이 스포츠 탑브라가 <laughs> 포인트인지 말 안 해도 알아야 되는데, 이게 또 약간 우리나라에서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짠 해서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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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이렇게 했다가.
좀 안전한 장소에서만 오픈하면 되는 거죠. 테리 뭐해? <laughs> 자, 어때요? 여기다 이제 부츠 신고 가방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은 대충 이런 패션으로 <laughs> 정했는데, 여기가 여자들만 있는 곳이잖아요. 여자들만 있는 곳에서 인기 좋으려면 조금 섹시하게 그리고 세련되게 그렇게 입고 나가면 여자들이 좋아해요. 그래서 오늘 포인트 가슴골 포인트 줬는데, 아, 인기 있을 것 같은데 한번 가서 <laughs> 확인해 볼게요. <laughs> 음, 날씨 진짜 대박. 너무 좋다. 최고 최고. 너무 좋아요. 이게 진짜 가을이야, 여름이야. 아, 지나가겠습니다. 네, 그 좋은 모임은 갈 때는 그거 있죠. 가기 전부터 신나. <laughs> 하루의 시간 중에 개와 늑대의 시간이라는 그런 시간 있잖아요. 이 여름 있잖아. 팔월 말, 구월 초, 여름 끝, 가을 시작. 요때가 약간 시간으로 따지면 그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기도 하고, 또 우리 나이 또래 있잖아요. 요 오십, 육십 대? <laughs> 요 나이대가 그렇게 가장 아쉬운 열정이 남아는 있지만 이제 그 열정을 발휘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그런 것하고 이렇게 오버랩되는 느낌이 들면서 아쉽, 아쉽다. 너무 좋네요. 아, 좋다. 음, 보고 싶어. 아, <laughs> 만나면 좋아서 그냥 웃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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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런 친구들이에요. 이 친구들은 세상에 요런 여자들이 많으면 이 세상 걱정 안 해도 되겠다 싶을 정도로 좋은 엄마, 좋은 선생님, 좋은 여자, 좋은 친구. 그렇게 대놓고 좋게 말할 순 없으니까 이 정도로 몰래 숨어서 이렇게 말하고. 아, 좋아요. 아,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이 날씨에 기분이 좌우되고 싶지 않은데 좀 자주 상한단 말이야. 날씨에 따라 이렇게 저렇게 되는 거. 근데 아, 이렇게 늦여름에 이렇게 좋은 친구들을 만나러 가는데 어떻게 기분이 안 좋을 수가 있겠어요. 흥분 백 배. <laughs> 앞차가 느리게 가는군. 너무 느리게 가는군. 내가 아, 이 초록 초록초록. 아, 진짜 이 환경 잘 지켜야 돼. 어떡해.
어, 뭐 브이로그라는 걸
근데 스카프는 덥지 않나? 괜찮아?
아니, 덥지.
그러니까 딱 그거 빼고.
그래.
나도 엊그제 남 이제 친구 남주 친구를 만났는데 친구랑 남주랑 같이 이렇게 귀국을 하는데 훌렁훌렁한 옷을 입고 왔어.
응, 응,
근데 같이 온 여자의 친구 하나가 이렇게 탑에 훌렁한 바지에 자켓 같은 거 하나 걸쳤더라고.
응, 응.
마치 그 그냥 스포츠 브라 같았어.
순한맛 너무 맛있다.
어,
내가 너무 젊게 입은 거네, 그럼. 내 트렌드가.
어, 그니까 이렇게 이렇게 입었더라고. 근데 걔는 이제 이거는 정장인데 근데 약간 걔는 느낌이 그냥 브래지어가 보인 것 같은 <laughs> 브래지어인 것 같았어.
아, 아, 아.
그러니까
근데 요즘 브래지어 보이는 것도 그냥 별로 신경들을 덜 쓰잖아, 이제.
그니까 완전히 브래지어가 보이는. 그러니까 근데 엄마 다 이러고 다니고 걔는 자켓도 입었잖아. 괜찮은 거야 이러더라고 남주는.
어,
어,
음, 자켓도 입었어?
어.
어, 그니까.
외국에서는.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아, 난 좀 일부러 해, 해봤어. 이 약간 우리나라에서 너무 이거 노출을 되게 안 하잖아. 언제 해보겠어? 여기 올 때나 해보지. 어? 근데 우리 때만 해도 진짜 가슴 크면 막 어떻게든 가리려고 그러고 막 브룩실즈 이런 애들이 유행이어가지고 민가슴 그게 되게 유행이었어.
그래 가리려고 했지. 그래 그래.
싱글벙글 시절이
어, 근데 요즘 시절은 또 달라. 너무 달라.
알아서지 뭐 알아서.
무조건 엉덩이도 커야 돼.
근데 그래 그건 해.
골반.
엉덩이 크고 허벅지 두껍고
옛날에는 납작한 게
옛날에는 납작한 게 그래서 청바지 입었을 때 밋밋하고 약간 보이시한 게 되게 매력 있었거든.
그치. 맞아. 그래. 어. 그니까 지금은 다르더라고.
근데 요즘은 그냥 짱짱 해야 되잖아.
맞아. 허벅지도 튼튼해가지고 약간 저기 저기 저 킴 카다시안 같이 완전히 그런 몸매를 입어요.
응, 맞아. 응. 이게 없으면은 레깅스도 너무 막, 음, 안 예쁘고 그렇게.
맞아. 밋밋해 이상해.
그러니까 옛날에 치어리더 애들이 삐쩍 말랐는데 지금은 완전 근육질이더라고.
맞아.
어, 허벅지가 이렇게 단단하고.
응, 응.
음.
우리 눈도 바뀐 거야. 옛날 그때, 어, 음.
그러니까 건강해 보이는 게. 그래도 나는 떠나겠다 기초다 하고 가게 안 읽었어 책?
안 읽었어.
<laughs> 책 갖고 있지 않았어?
나, 나 코로나, 아니야, 아니야.
책을 갖고 와갖고 난
이 책 아니야. 여기 내
아 진짜?
응.
그래서
라 그런 거야. 어, 그래. 공부도 필요 없어.
뛰어놀게 하고 막.
많이 나면 엉망인데.
아, 그리고 진짜 좀 필요 없고 약간 이렇게 숲 같은 느낌 있잖아. 조금 진짜 한 강원도 정도에 키워야 될 것 같아. 애들은. 어. 도시 경기도도 안 돼. 진짜 강원도 그 태백산맥 밑에 있죠? 그쯤에 해가지고, 응?
거기 애들이 없잖아.
그러니까 우르르 가야지. 우르르 가야지.
어디 청학동이라도
거기서
어?
정말 인구가 점점 줄는.
어린이집을 만들어?
그러니까 우르르 가야지.
아니, 할머니, 할아버지.
애기들 키우러. 한 마을이 가야 돼. 애기들 키우러. 애기만 키우는 거야. 거기서 정말 흙 밟고 정말 송아지 같은 거 만져볼 수 있고 막 이런 거 이렇게 하는 그런 그 타운이 필요해. 그런 타운 한 이백 명, 이삼백 명 이렇게만 되면 또 돼. 그렇게 되면 그게 이제 확장이 될 수 있지. 그런 이렇게 모형이.
외갓집 체험 되게 많이 했는데 요 코로나 때문에 싹 없어졌어.
어? 응.
외갓집 체험, 양평 뗏목 체험, 외갓집 체험 가갖고 옥수수 삶고 뭐하고 미꾸라지 잡고 그거 애들 며칠 있다 그니까 그런 것들이 코로나로 싹 없어져 버린 것 같아.
음. 그거 며칠 놀러 가는 거 말고. 응, 응. 미꾸라지 불쌍한데.
그래, 많이 갔잖아 우리 애들.
미꾸라지가 스트레스 받아서 다 죽어.
미꾸라지 스트레스 받아서 다 죽었대. <laughs> 미꾸라지 하지 말래.
힙하지 마.